입니다. <coughs> 요즘 이렇게 보면 천연 헤나로 지금 유튜브에서 많이 떠들썩한데요.
삼성전자의 지난해 영업 성적표가 확정됐는데 반도체 초호황 덕에 사상 최대의 실적을 올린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하지만 작년 4분기 실적은 반도체 가격 하락과 스마트폰 판매 부진 등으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그건 오래전부터 생기던 일이었습니다. 천연 헤나는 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이 천연 헤나를 하면 안 됩니다.
한상용 기자입니다. 삼성전자가 작년 한 해와 4분기 성적표를 공개했습니다. 2018년 전체 매출과 영업이익은 반도체 수출 호황 덕에 사상 최고를 기록했습니다.
쉽게 말하자면 천연 헤나는
연간 매출과 영업이익은 각각 243조 8천억 원과 58조 9천억 원으로 재작년 세운 기존 최고치를 또 갈아치운 겁니다.
풀 알레르기의
반도체에서만 44조 6천억 원의 영업이익을 거뒀습니다.
몇만 배가 더 강한 알레르기 성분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4분기 흑자가 급격히 줄어 유종의 미를 거두는 데는 실패했습니다.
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은 스스로가 잘 아실 거예요.
4분기 영업이익은 10조 8천억 원으로 공시됐는데 반도체가 7조 8천억 원을 밑돌며 실적을 주도했습니다.
그러면 스스로가 천연 헤나를 하시면 안 됩니다. 혹시나 하고 설마 하고 한 번쯤 해볼까 하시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때문에 이는 전분기 반도체 이익 13조 6천억 원과 비교하면 절반 수준으로 쪼그라든 겁니다. 특히 반도체 영업이익률은 42.4%로 7분기 만에 50% 아래로 떨어졌습니다.
한 번쯤 해보면 약간 건지러운 느낌은 드는데 참을 수 있다
결국 4분기 영업이익도 사상 최대 영업이익을 냈던 전분기 17조 6천억 원에 비해 7조 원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하시는 분들이 또 있어요. 계속. 그렇게 하다 보면
삼성전자의 분기 영업이익이 14조 원을 밑돈 것도 7분기 만에 처음입니다.
이제 여름이 되고 하면 그 모발의 큐티클, 모발 큐티클 사이사이에 그 천연 헤나 가루가 이렇게
4분기 실적 충격의 주 원인으로는 무엇보다 메모리 반도체 가격 하락이 꼽힙니다. 삼성전자는 주요 고객사들의 재고 조정으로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줄었고 가격 하락폭도 예상보다 컸다고 설명했습니다.
사이사이에 엄청나게 이렇게 많이 붙어 있거든요.
사실상 지난 2년간 이어진 반도체 초호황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었는데 스마트폰 등 IT 모바일 부분의 부진도 한몫했습니다.
그 천연 헤나 가루가 붙어 있음으로 해서 이게 이제 왁싱 효과를 내는 거예요.
IT 모바일 부분 4분기 영업이익은 1조 5천억 원으로 3분기 2조 2천억 원에서 크게 줄었습니다.
왁싱. 천연 헤나는 염색이 아니에요. 그게 왁싱이에요. 왁싱. 매니큐어, 저 매니큐어 역할을 하는 거죠.
소비자들은 4분기 영업이익은 6천억 원대 수준입니다. 문제는 올해 상반기까지 실적 회복이 쉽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천연 헤나를 하시는 분들, 왁싱 하시는 분들이 그래서 파마가 안 나오고 이렇게 염색이 잘 안 된다.
미중 무역 분쟁과 중국의 경제화, 국제금융시장의 변동 가능성이 실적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걸 다 닦아내야 되는 거예요.
또 라이벌이자 삼성의 최대 고객 애플의 실적 부진도 부정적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파마 하실 때 다 닦아내야 돼요. 이제 천연 헤나를 하시는 분들이 여름이 되면 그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 특히 풀 알레르기가 있으신 분들은
다만 하반기에는 메모리 업황이 개선되고 삼성전자의 갤럭시의 성장이 화제를 보인다면 반등이 가능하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연합뉴스티비 한상용입니다.
여름이 되면 이렇게 땀이 나잖아요.
경찰이 동물 안락사 사고를 일으킨 종로구 케어에서 압수수색에 들어갔습니다.
목으로 이 땀이 흘러내려요. 이 두피 안에 있던 그 가루 있잖아요.
경찰은 오늘 오전 10시부터 종로구 케어 사무실 현장으로 일정부
가루가 두피, 우리 모발이 이렇게 모낭층에서 이 모발이 다 빠지면 그 모낭층이 구멍이 뻥뻥 나가 있으면 그 헤나 가루가 그 모낭층으로 스며드는 거죠.
압수수색을 벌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자료를 압수수색한 경기도 일부서 담당자, 대상자와 박채연 케어 대표 등 신속히 소환 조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스며들죠. 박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헤나를 하시는 분들은 두피를 보면 아주 강한 점들이 새카맣게 사이에 이렇게 여드름처럼 박혀 있어요.
앞서 경찰은 지난 24일 경기도 통영시의 한 조사했다고 배포했는데 밝혔습니다.
그게.
점처럼 오래된 분들은.
이사회가 내부 제보자이자 동물관리국장인 이모 이사의 직무정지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 점들이 다 헤나 가루예요. 헤나 가루. 그 가루들이 이제 짜보면 엄청나게 많이 나오거든요.
이사가 언론 제보 전 학생이나 이사회에 문제 제기하지 않은 이유에 관해 변경 요구를 했지만 이에 대해서 응하지 않아서 직무정지 절차를 논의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근데 여름이 되면 이제 그 가루들이 이제 이렇게 땀하고 이렇게 땀이 이렇게 많이 흘러내리면서 이 목에 이렇게 땀이 흘러내리시는 분들은 이 헤나 가루에 대한 의한 독성 때문에 알러지가 디비지면서 옷이 심하게 오르시는 분들보다 더 강한 그 배배로 강하게 그 알러지가 일어나면서 약을 석 달을 먹어도 그게 완치가 안 돼요.
그동안 안락사 논란 뒤에 개원했던 400여 개의 협회에서 개원비 포함해서 2,500만 원이 줄었다면서 진료는 불가피하다고 말했습니다. 자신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눈빛으로 쳐다봤다면서 알바생을 둔기로 폭행해 살해하려고 했던 40대 A씨의 징역 15년형이 확정됐습니다. 이에 앞서 끝까지 심신미약을 주장했지만 대법원은 이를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몇 개월이 걸릴지 모르죠. 그리고 또 나타나는 현상이 바로 흑피증.
김건희 기자입니다.
흑피증, 피부가 새카맣게 타 들어가거든요.
노태기를 입고 모자로 얼굴을 가린 남성.
그런 분들은
잠시 주변을 살핀 후 건물 안으로 들어갑니다.
하면 안 되는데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시간이 옆으로 나온 남성의 고개는 서른이 넘었습니다.
한 번 하고도 <laughs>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아, 이러다 말겠지? 이러다 말겠지.
47살 이모 씨는 지난해 초 20대 아들 A씨를 사무실까지 따라가 살해하려 한 혐의로
그게 그렇게 자기가 스스로가 그렇게 알면서도 하시는 분들이 더 어리석은 거죠. 하시면 안 됩니다.
자신을 무시하고 경멸하는 눈빛으로 쳐다봤다는 것이 범행 동기였습니다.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그거는 천연 헤나의 독성이 엄청 강하기 때문에 천연 헤나가 맞으신 분들은 하셔도 돼요.
피해자는 신랑이 집에 따로 내는 수백만 원이던 동생이 그만 숨겨달라고 애원했지만 A씨는 범행을
이게 패치 테스트 해보고 전문가와 상담을 해보고 하셔도 돼요.
결국 두 개 손가락 등에 큰 부상을 입은 피해자는 의식은 되찾았지만 심각한 후유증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전문가 상담 없이 그냥 하시면 큰일 나요.
법원은 살인미수 혐의로 기소된 김 씨에 대해 징역 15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위험합니다. 그 흑피증은 세월이 2년 새카맣게 타신 분을 제가 봤어요.
1심은 잔혹한 범행 방법으로 볼 때 무죄 불량하다며 징역 20년을 선고했지만 2심은 반성하고 있다며 15년으로 감형했습니다.
메이크업으로 이제 이렇게 교정을 피부 이제 무대에 서야 될 일이 있어서 이렇게 메이크업으로 커버하고 싶어서 오신 분이, 상담을 하시러 오신 분이 있어서 제가 상담을 해봤는데, 그때 헤나로 인해서 흑피증을 심하게 앓으신 분들 온몸이 새카맣게 타들어갔다 하더라고요.
김 씨는 확증을 추궁했을 뿐 살인의 고의가 없었고 공소장으로 심신미약 상태가 있었다며 형을 더 낮춰달라고 상고했지만 대법원은 원심의 양형이 부당하다고 할 수 없다며 기각했습니다. 대법원은 또 전자발찌 30년 착용을 명령한 원심 판결도 재건을 위협했던 만큼 정당한 것으로 봤습니다.
그런 거는 인도에서 바로 이렇게 인도에 여행 갔다가 길거리에 파는 그 인도 천연 헤나를 사가지고 그러니까 독성을 제거 안 한 성분이죠.
경찰이 학생 조사하던 감독이 학생들을 상대로 폭언과 폭행을 일삼았다는 고소장을 접수받아
완전히. 그러니까 이렇게 옷감에다가 바로 헤나 천연 이렇게 염색하는 그 성분 천연 헤나죠.
이 학교 축구 감독이었던 37세 여성 A씨는 지난 2018년부터 2019년까지 자신을 가르쳤던 여학생을 상대로 비슷한 친구들 앞에 장학금을 빼앗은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그 성분을 가지고 바로 머리에 이제 그 가지고 오신 분이 이제 선물을 해가지고 그거를 머리에다가 바로 염색을 하신 거예요.
경찰은 보호 전문기관과 함께 A 감독과 여자 초등학생들을 불러서 관련 의혹을 조사할 계획입니다.
그날 이제 이 열이 상승하면서 심장과 열을 상승하면서 죽을 뻔했다고 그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때부터 몸이 새카맣게 타들어가면서 그 회복을 하는데 대학병원에서 2년째 치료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사회적 모델이 되어야 할 경찰과 경찰의 부실 갈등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동료 극장에서 거짓으로 무대 촬영하는가 하면 술집에서 땀만 푹 연루된 있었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이제 그 피부가 돌아오는데 그래도 흑인처럼 색깔이 피부가 제가 보기에는 회색 흑인처럼 보이거든요.
조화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위험합니다. 하면 안 됩니다.
검찰은 징역 2년을 구형했습니다.
꼭 이제 전문가랑 상담을 하시고 헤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A씨는 자신의 아버지를 무시하는 듯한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동료에게 앙심을 품었습니다.
헤나 좋다고 무조건 하시는 거는 좀 위험하고요.
거짓 내용으로 3차례 음해 조사를 했습니다. 이후 2017년 10월 그의 동료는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이렇게 염색도 이렇게 알러지가 있으신 분들 있거든요.
또 현직 검사가 신랑인 탓에 술집 직원과 쌍방 폭행한 사실이 뒤늦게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그분들은 또 이렇게 허브 헤나로 이렇게 또 옷 안 타는 염색을 하시잖아요. 하는 것처럼 다 자기에게 맞는 그런 이렇게 패치 테스트를 해보시고 염색을 하시는 게 좋아요.
2017년 12월 서울 강남 한 술집에서 벌어졌던 일입니다. 검사는 검사가 여성 종업원에게 2차를 요구했기 때문이라고 알려졌습니다.
헤나도 왁싱입니다. 왁싱.
검사가 주장했다는 관련 사표를 낼 때까지 내부 징계는 없었습니다.
차라리 천연 헤나를 이렇게 하시고 싶으신 분은 왁싱을 매달 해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만 출장지에서 경찰 총경이 여성 동료에게 성희롱 발언을 해 최근 감봉 2개월 처분을 받았습니다. 서울